삼 번 reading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King of Wands, 두 번째 카드는 Sword of Eight, 세 번째 카드는 Cup of Five입니다. 이분은 에너지가 많고 열의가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번 마음 먹으면 끝까지 진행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인 힘이 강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본인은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으며 그렇기에 자신의 사고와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자신이 벌려놓은 일을 수습하고 하려고 하나 상황은 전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답답한 상태이고 시간만 속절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이 하나도 원활히 되지 않고 있기에 이분은 지금 큰 좌절감을 느끼고 있고 자신한테 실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본인의 아집을 꺾지 않으면 더 큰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삼 번 reading 끝났습니다. 사 번 reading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Pentacle of Nine, 두 번째 카드는 Judgment, 세 번째 카드는 Temperance입니다. 이분은 무척 여유로운 상황입니다. 그동안 준비하고 노력한 게 결실을 맺어 풍족한 상태이고 무슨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허나 거기에 너무 매몰되어 있어 약간의 도전 정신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러나 본래 성격이 어디 안 가듯 시일이 조금 지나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바를 명확히 인지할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표를 위해 자신의 생각을 조금 내려놓고 주위 의견에 동조하며 화합하고 조화로운 상황을 만들 겁니다. 사람이 잘 어울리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기에 친해지기도 쉬울 겁니다. 사 번 reading 끝났습니다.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선카드, 두 번째 카드는 Cup of Ten, 세 번째 카드는 타워 카드입니다. 이분은 순수함이 특징이고 밝고 활기찹니다. 그래서 자신의 에너지를 뻗어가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주위에 뽐내고 있고 사람들과 벽도 없고 친분 또한 두텁습니다. 그러나 에너지를 주체하지 못하기에 성격이 급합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만나 큰 화를 입게 됩니다. 제 마음대로 상황이 풀리지 않기에 분노하게 되고 밝고 활기찬 에너지가 반대로 분노가 가득 찬 에너지로 변모하게 됩니다. 지금 이분은 활화산 같은 상태이기에 잘 진정시켜주지 않으면 크게 고꾸라질 수도 있습니다. 오 번 리딩 끝났습니다. 자, 이걸로 그 사람의 속마음이 궁금합니다에 대한 리딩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원하시는 해답을 찾기 바라며 오늘 리딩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